안녕하세요. 1215입니다. 에버나이트 대체광추 뭐 줘야 좋을까요? 라는 질문이 많아서 오늘은 에버나이트 대체광추 뭐 써야 좋을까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에버나이트 전광이 지닌 옵션은 체력 30%, 모든 기억 정령 방무 20%, 그리고 에버와 해파리의 가피증이 30% 증가합니다. 마지막으로 해파리가 사라질 때마다 에너지 8 회복도 달려있습니다. 세팅값과 버프, 딜링과 util까지 골고루 챙긴 육각형 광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딱히 고유한 옵션은 없기도 하고 기억 광추 풀이 워낙에 좁다 보니 딜량 위주로만 대체해보도록 합시다. 5성 광추 중에는 카스토리스 전광과 히아킨 전광 정도가 시너지가 있는 편인데 아시다시피 이 두 캐릭터를 에버와 같이 써야 하다 보니 사실상 얘네 전광을 에버한테 주기는 힘들 겁니다. 그래서 무난한 대체 광추는 시밀광추입니다. 오제 기준 속도 12%와 아군 전체가 피증 16%가 있는 무난의 정석 같은 광추죠. 딱 제곤내로 속도가 있으니 속도 세팅이 윤택해질 것이고 파티가 피증이 있으니까 전체적인 딜량을 끌어올려주는 국밥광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급이 어려운 기억광추 중에서 수급이 매우 쉬운 편이라서 이것 또한 가산 요소이겠네요. 근데 나는 이걸 다른 서포터가 쓰고 있다 라고 하시면 공운 시리즈를 사용하셔야 합니다. 이 친구는 치약과 가피증을 올려주는 광추이고 이 친구는 치피만 몰빵으로 올려주는 광추입니다. 에버팟 자체가 치피가 워낙에 높다 보니 치약광추 쪽의 세팅이나 효율은 좋을 텐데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아닐 거라 그냥 둘 중에 있는 거로 쓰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. 근데 나는 무과금이라 이것마저도 없다라고 하시면 이야기의 다음 페이지라는 광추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버나이트는 체력을 개수로 사용하는 캐릭터인데 마침 얘가 체력을 올려주는 옵션이 있어서 그걸 이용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만 3.4 버전에 추가된 나름 세빙인 광추라 이 광추의 중첩이 높을지 심지어는 있을지도 문제라 수급 관련으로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기억 광추 쪽이 원래 수급이 조금 어려운 광추들 뿐이라 뉴비분들에게는 광추 선택이 힘들 수가 있겠네요. 이렇게 오늘은 에버나이트 대체 광추 뭐 써야 좋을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결론은 시밀광추가 무난하게 좋고 그게 아니면 공운 시리즈와 체력 광추 쓰기 정도가 되겠네요. 지금까지 1215였습니다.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.